하나 봤을 때 선배님 오자.
자, 아, 오자지, 오자지. 오자를 한번 딱 잡고 끝내자. 아. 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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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어, 왔다, 왔다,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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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오자 왔다, 왔다. 오, 왔다. 야, 이건 크다.
어, 크다 선배님.
이거 고속이야.
선배님 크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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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쨘다, 쨘다. 다르다. 달려가자, 달려가자. 오자. 이거 뭐야? 오,
오, 이거 다르다, 이거 뭔다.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범상치 않다. 역시 착하게 살고 짜게 먹지 않으니까 이런 행운이 찾아오는 거야.
올라옵니다.
크다, 크다.
과연! 과연!
오.
우와!
와, 크다.
뭐야?
이 뭐야?
뭐야? 뭐야?
어.
큰데? 그래도? 작지 않은데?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사십오,
와! 와!
사십오,
와!
오!
삼십육.
우. 착하게 살자, 착하게 살자. 음식은 짜게 먹지 말자. 착하게 살자. 음식은 짜게 먹지 말고 착하게, 착하게, 착하게 살아보자.
어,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아, 이따 빨리 해야겠습니다.
아, 재밌다. 재밌다. 오케이. 야, 삼자만 한 네, 세, 앞으로 세 마리만 잡아내도.
어, 이렇게 되면 제가 비건이 그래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아니야.
예?
그 비건은 상관없는 거예요.
그 비교는 상관없다니까.
왜요?
아니, 못 들으셨어요, 동현 씨.
네? 아니,
오자 이상의 비건이라니까.
아, 그래요? 아, 방생 괜히 했네, 그러면? 나는 비건인 줄 알고선 이거 하면 됐다 이러고 한 건데.
이거 나머지 무게야, 무게.
아, 무게로 하는 거예요?
지금 낚시하는 지 다섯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룰을 모르고 있어요.
아, 오자 이상.
이거 착.
참돔 사자로 바꾸면 안 되겠죠, 혹시? 오자 안 나올 것 같은데. 야, 오자?
반올림 오자 안 됩니까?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
아, 자식 참. 그 운동하는 애가 왜 이렇게 비, 애가 질척거리냐? 너 와이프가 너 싫어하지?
<laughs>
어?
가끔 이럴 때 좋아하진 않아요.
아, 와이프가 너 자꾸 질척거리고 막.
이런 거. 예. 아, 오자? 자, 잡겠습니다. 이제 제가 나갑니다. 네, 김동현 낚시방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이제 낚시 생방송 시작했어요. 예, 안녕하십니까.
낚시바.
아, 지금 백 분 정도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예. 자, 이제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처음이고요.
백분이.
굉장히 섬세한 낚시. 엠비티아이 I가 잘하는 낚시. 오케이. 자, 바로 물 거예요.
왔다 왔다.
누가 왔어?
오이, 오이.
수근 히트, 수근 히트.
왔다, 이거는.
오, 크다. 수근 히트, 수근 히트.
크다, 크다, 크다. 안 커, 안 커.
덕화 히트, 더블 히트.
아니, 네, 갖고 갈게.
조금 까분다 이것들은.
던질 거야.
아, 이거 앞에가 잘 안 무나, 오늘?
뭐 하는 곳인데 막 더블히트를 치고 그래? 어, 참.
크다, 크다.
오, 이거 사이즈 된다, 그래도.
세다, 세다.
오, 좋다.
어허. 오자.
어우, 좋다.
오, 얘 봐라. <laughs> 꼬꼬꼬꼬. 과연 수구는 또 비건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오, 됐어.
우와, 크다.
오, 사이즈
좋아, 좋아, 좋아.
오, 크다, 크다.
커진다. 그래도 사이즈 조금씩 조금씩 커진다.
어허, 어허.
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삼십사. 수근 삼십사. 사이즈 커진다. 사이즈 커진다. 사이즈 커진다.
하하하하.
가만, 가만, 가만. 나온 다음에 조금 까분다 이것들은. 나온다, 나와.
자, 괴물일 것인가?
오, 됐어.
오, 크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사이즈 좋아요.